자, 매주 화요일 금요일은 장장희 수석연구원님과 함께 딥싱크를 통한 시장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이죠. 바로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 지금 딥싱크 현황 차트를 보면서 시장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음, 음, 예.
살펴봐 주시죠.
아, 오늘은 그래도 뭐 저점권에서 예, 예, 반등권의 시세가 나오긴 하는데 좀 시장이 약하죠.
네.
예.
그쵸.
최근에 장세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아무래도 미중 무역 분쟁에 관련된 이슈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한 가지 더불어서는 이제 일, 사분기 어닝 시즌도 다 마감이 되고 나서 사실 지금 소강 국면에 들어가야 되는 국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네.
아, 그래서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도 힘내시고요. 다 어떤 쪽이나 다 전략이 있고 기회는 있는 법이니까요.
네. 그쵸.
자, 지금 일단 전체적으로 딥싱크 쪽 상황 잠깐 보시면 이게 이제 최근에 있는 요 오른쪽에 나온 부분이 최근의 장세인데 뭐 자세히 보기 전에도 이미 확연하게 지금 차이가 나고 있는 부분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빨간색 선 부분이 현재 각 포트, 일자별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이 되겠는데요.
음. 네.
전체적으로 어, 하방 사이드에 전부 지금 현재 시장은 마이너스가 대부분이고 아마 종목별로도 이렇게 시장이 무너져 있으면 종목별로도 굉장히 큰 피해를 보시는 경우들도 있는데 지금 현재 대부분 플러스권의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쵸. 네. 네.
이런 부분들은 보통 이제 딥싱크라고 하는 그 머신러닝이라고 하는 것도 추이를 탑니다.
음. 아, 그쵸.
그러니까 어떤 구간에선 학습이 지연이 되고 안 좋은 구간들이 이렇게 발생을 하죠. 근데 또 이제 좋은 구간이 발생을 하게 되면 한동안 계속 좋은 현상들이 나오는 것은 그 시장에 해당되는 이제 에이아이가 잘 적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네. 어. 그쵸.
예, 똑똑한 상황입니다.
똑똑하네요. 네.
<laughs> 어떻게 보면 최근에 있는 걸 조금 확대를 해서 보시죠.
네.
이게 이제 최근에 있는 현황입니다.
네.
최근에 이제 보게 되면 사월 십칠일부터의 이제 전체적인 포트폴리오의 손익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각각 날짜마다 하나의 포트폴리오가 지금까지 나오는 수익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근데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이제 사월 말쯤이죠. 사월 말쯤에 나온 종목들은 어, 현재 이제 에이아이 스마트 모멘텀의 케이스에 십삼 퍼센트에서 약 십사 퍼센트 수익인 반면에 어, 코스닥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뭐 코스피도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인 걸로 봐서 대략 십구 퍼센트 정도의 갭이 벌어져요.
음.
즉 수익 자체가 포트폴리오, 즉 시장 자체는 대부분 이제 펀드들도 그럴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시중에 있는 운용사의 펀드가 거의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상황에서 지금 십삼 퍼센트대까지 올라왔다는 거는 굉장한 수익 차이를 내고 있다는 걸 의미하죠.
음. 네. 네.
그래서 현재 사월 이십오일이면 이제 거의 마감이 다가오는 이제 포트폴리오입니다.
네.
마감이 다가오는 포트폴리오인데 이 포트폴리오의 이제 간단한 수익률 현상을 잠깐 점검해 보면 최근에 이러한 이제 마감이 지금 다가오는 포트폴리오의 경우에 시장이 이렇게 꺾였죠.
네.
예, 코스피와 코스닥은 시장을 꺾고 오 퍼센트까지 밀리는 상황까지 내려갔는데 해당되는 사월 이십오일자 포트폴리오의 경우에는 아, 시장이 밀릴 때 이제 거의 시장을 지킨 상황이고요.
음.
시장이 더 추가적으로 밀릴 때 오히려 급격한 반등을 일으-, 일으키면서 최근에 하락장에서도 꿋꿋이 버티면서 마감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네.
이런 상황들은 전체적으로 이제 스마트 모멘텀은 전체적으로 영업일 기준으로는 이십 일을 보유하게 되고요.
네.
이십 일의 예상가를 가져가서 상승 확률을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 상승에 대한 예측이 잘 맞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어. 네네.
특히 이제 에이아이 스마트 모멘텀의 케이스는 하락 쪽으로 갔을 때 하락의 확률이 확률까지 연산을 해서 하락 확률이 낮은 쪽으로 잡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사이드가 나왔을 땐 하락폭이 줄어드는 효과를 갖게 되죠.
어. 네. 어. 네네.
근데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 단일 종목으로는 어렵습니다.
그쵸.
예, 단일 종목으로 이렇게 시장을 대응하기는 어렵고 그러한 종목들이 뭉쳐 있어서 즉 포트폴리오를 형성했기 때문에 가능한 상황이라 판단하시면 되고요.
음. 네.
이러한 국면들이 최근에 오월 달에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지금 오월 달에 보게 되면 어, 한 오월 십일이면 열흘 정도 되는 상황을 잠깐 점검을 해볼까요?
어. 네.
열흘 정도 되는 상황을 보게 되면 현재 스마트 모멘텀의 경우에는 구 점 오 퍼센트 정도 포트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시장은 코스닥이 마이너스 영 점 구오 퍼센트, 코스피가 마이너스 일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어, 그렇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십 퍼센트 격차가 나는 것이죠.
네. 그쵸.
예, 이러한 부분들은 최근의 장세 특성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 같은 장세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종목 장세가 굉장히 최근에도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그만큼 종목 선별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러한 종목 선별에 있어서 스마트 모멘텀이 잡아내는 상승의 모멘텀이 시장을 잘 맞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음. 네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최근에 이제 오월 십일자를 잠깐 차트를 잠깐 수익 차트를 한번 보시죠.
네네.
오월 십일도 현상이 시장은 꺾여 내려가지 않습니까?
어. 그쵸.
시장은 꺾여 내려가는데 얘는 안 꺾이고 오히려 약간씩의 시장이 무너질 때도 소폭이지만 수익을 내면서 어, 수익을 벌어놓은 수익을 지키는 양상인 것이죠.
반대네요. 네. 음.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어, 스마트 모멘텀이 좋은 지금 학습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요 이후에 나오게 되는 이제 지금 현재 최근에 오월 이제 거의 이제 며칠 사이죠.
음.
며칠 사이에 나온 것도 거의 시장보다는 좋은 상황인데 앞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십 일이 되는, 이십 일이 되면 아, 점점 수익 격차는 벌어지는 양상이 당분간 지속되지 않을까?
음. 네.
예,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어려운 시장 상황 속에서도 딥싱크는 시장 대응을 좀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종목별 랭킹 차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어떻게 돼 있죠?
자, 해당되는 최근 이십 일 동안의 랭킹을 보면 앞서서 지난주에 보여드린 것과 약간 순위가 바뀌긴 했는데 어, 대부분 보셨던 종목들이죠.
오, 네네. 그러네요.
예, 그런데 중요한 건 수익률을 보셔야 됩니다.
네.
지난번에 그 실적 이슈가 이번 장에서 굉장히 강한 테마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서 이제 클래시스가 그때 말씀드렸을 때 삼십 퍼센트대였습니다.
어.
근데 지금 현재 보면 얼마죠? 오십구 퍼센트까지 나왔죠.
오십구. 네.
자, 클래시스를 보게 되면 해당되는 시장이 이제 계속 밀렸어요.
음.
어, 여기서 시장이 약간 밀린 것 같지만 <laughs> 지금 거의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까지 밀린 상황이죠. 하지만 클래시스의 케이스에 보면 어, 급등 이후에 한번 살짝 수렴을 했다 또 급등을 하고 수렴을 하는 이런 양상을 보이고 있죠.
네. 음.
이 얘기는 현재 시장에 테마가 형성된 종목들로 수급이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네.
할 수 있는 종목이 많지가 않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 어, 일단 시장이 집중적인 조명을 받는 업체들의 수급이 몰리는 케이스들이 발생하는데 특히 이제 클래시스는 실적까지 겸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향후 실적이 더 추가적으로 좋아진다라는 판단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음. 네.
아래쪽에 있는 이제 네패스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정도인데 이제 최근에 이제 아이티 쪽에 관련된 이 네패스는 후공정 쪽 관련된 아, 업체인데 어, 실적에 관련된 이슈가 많이 거론이 되고 있죠.
어. 네. 음.
특히 전방 산업은 어렵지만 현재 신규적으로 투자가 더 확대돼야 되는 상황이고 예, 그, 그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아이티에 있는 뭐 장비나 소재나 부품들은 다시 움직였다는 것이죠.
그쵸.
예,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네패스도 역시 실적 이슈를 타고 올라온 겁니다.
아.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의 가장 큰 테마는 실적 안에 놓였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시-, 워낙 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이 또 최근 오월 달에 집중돼 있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음, 네.
오월 팔일 클래시스, 네패스 오월 팔일, 오월 팔일 남선알미늄, 요건 물론 테마주긴 하지만 오월 십일 이십팔 퍼센트짜리 엘비세미콘 들어갔고 그러다 보니 오월 팔일자에 이 손익 그래프가 이렇게 높-, 좋게 나오는 것이죠.
네. 어, 그쵸. 음, 네. 어, 네네.
따라서 이번 장은 굉장히 종목 선별이 중요한 상황이고 그러한 선별에 있어서 딥씽크는 잘 대응을 해나가고 있다 판단하시면 됩니다.
네, 자, 저희가 종목별 랭킹 차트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어서 딥싱크를 통해 바라본 오늘의 시장 전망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딥싱크 쪽은 앞서서 제가 시장 상황은 이미 앞서서 일찌감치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아요.
예, 사월 달에 이미 어, 매도 시그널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후에 역시 시장은 예, 예, 많이 무너진 상황이죠. 예, 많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네. 음.
이미 여기서 이제 매수 이후에 과매수 상태로 접어들면서 시장은 하락하는 국면이 거쳐졌고요. 하방 사이드에서 지속적으로 하락 국면이 벌어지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죠.
네.
예, 많이 안타까운 국면이죠.
음.
아, 아래쪽에 있는 시장의 질을 보게 되면 최근은 대형주, 중소형주가 지금 엇갈리는 장세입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은 혼조세라는 말씀이에요.
네. 네.
근데 전체적으로 코스피를 보게 되면 현재 시장은 어, 피비알, 시장 피비알 기준으로 영 점 팔오 근방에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입니다. 이 수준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과거에 금융위기가 왔었을 때 수준 정도까지 빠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정말 좀 위험하네요.
시장은 지금 현재 빠지기는 사실 쉽지 않은 국면 안에 있습니다.
네. 네네.
단 현재는 사실 진입할 수 있는 모멘텀도 없죠.
음.
이런 상황에서 현재, 어, 지지받아야 될 이제 중요한 요 분홍색 라인 정도가 지금 현재 지지를 받을 중요한 라인인데 이 부분에서 지금 보시면 횡보하는 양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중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예, 여기에서 반등을 하려면 시장에 사실 모멘텀이 있어야 하죠.
그쵸.
하지만 어닝 시즌도 끝났죠.
음.
예, 미중무역 협상 엎치락뒤치락 합니다.
갈등이 계속되죠. 네.
예, 갈등도 심하고 이 상황에서는 결국은 종목 장세로 갈 가능성이 높다.
어, 네. 음.
이 부분에서 종목 장세에서 결국은 모멘텀을 잘 잡아야 되는 상황이 앞으로 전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특히 최근에 이제 수급 상황을 보게 되면 더욱더 좀 우려스러운 부분은 외국인들이 현재 이탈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주요 핵심이었던 외국인들이 거래소 코스닥에서 이탈하는 양상에서 더 이상 또 이제 최근에 그 지수 하단에선 많이 팔지는 않죠.
음. 네.
예, 그래서 앞으로 종목 장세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말씀드렸듯이 모멘텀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시즌이 돌아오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음. 네.
그런 측면에서 현재 학습이 잘 돼 있는 스마트 모멘텀에서는 당분간은 뭐 우호적인 장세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